인사이드 다시 외곽으로 강상재가 맡고 있습니다. 최진수 스텝을 한번 더 밟으면서 득점! 높이에서 또 우위가 있었기 때문에 우직하게 한번 밀고 들어가 봤습니다.
시즌 13분 49초를 뛰면서 4.5득점에 2.2 리바운드, 0.8 어시.
우선 자유투 1구는 성공이었습니다. 2구째도 깔끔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최진수 선수의 아들인데 정말 귀엽네요.
예.
Pick and roll이라고 합니다.
자, 다리 역할을 해줬었는데요. 오, block shot!
오!
아, 여기서 박찬희 선수의 바운드 패스도 정확했는데요.
네, 이렇게 backdoor 뭐 공수가 다 좋았습니다, 지금은.
예. 최진수 유로 스텝 왼손으로 까맣게 올라가진 않고 있습니다.
오!
최진수가 안쪽에 프리백에 두 명의 수비.
아, 기술적인 블리츠 수비라고 있는 모비스입니다.
자, 우선 반칙 아니었습니다. 강상재 스핀 무브 직접 스텝 받고 올라가는 과정에서 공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잡아냈습니다. 신민석에게 최진수 직접 돌파 시도 오른손으로 올려놓습니다. 바운드 패스 최진수 페이크 이후에 숏코너에서 올라갑니다. 다시 김동준. Shot clock 2초 1초 최진수 석점포.
볼의 무브도 아주 원활했고요. 아, 오늘 이 슛으로 승리에 한 발 더 다가서는 최진수의 모습이네요.
자, 역시 아들의 힘이 오늘 경기 통하고 있습니다. 모비스가 원주 DB를 꺾고 이번 시즌 4승 2패의 상대 전적을 기록하면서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끝냅니다.
자, 이로써 맞대결 전적이 4승